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하루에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 그 열매들이 맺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2장 21절 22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모세의 나이가 이미 40세가 되었을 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의분이 넘쳐서 애굽 사람을 쳐 죽임으로 말미암아 결국 왕자의 자리에서 살인자가 되어 광야로 쫓겨 들어오게 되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나게 하셨던 사람 루엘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루엘과 더불어 동거하게 되었고 오늘 말씀을 보니 그의 딸이었던 십보라와 결혼까지 해서 가정을 꾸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태어났는데 이름을 뭐라고 지었다고요? 게르솜. 의미가 무엇입니까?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이런 뜻이다 그랬습니다. 결국 모세의 인생을 보면 저 하늘 위까지 올라갔다가 바닥에 내려꽂히는 그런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모세의 삶이 이때부터 40년 동안 계속해서 광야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시기는 어떤 시기냐? 제가 지금까지 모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 전에 보냄의 축복을 받았고 만남의 축복을 받았다 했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포기의 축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포기가 축복이라고 하니 참 마음 아픈 이야기 아닙니까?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것을 포기한다는 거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그런데 모세가 이 40년을 통해 그것을 경험하는 겁니다. 40년 전에 내가 40세가 되었을 때만 해도 세상에 무서울 게 없었던 것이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광야에서 40년을 살면서 그런 모세가 하나하나 깎여 나갑니다. 여기저기 깎여 나가고요. 결국 그의 고백이 무엇이었습니까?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그렇게 생각하기에 이릅니다. 바로 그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셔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고요. 모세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이것을 포기의 축복이다. 저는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장 극명하게 역사해 주시는 때가 언제인지 압니까? 우리 스스로 모세처럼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고백할 때, 그렇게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들어 쓰시고요, 우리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이라는 거 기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다시금 두 손 높이 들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